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그림책은 노란우산 출판사에서 나온 일본 그림책인데 999마리 개구리 형제의 이사대소동, 네, 키무라 켄 글 무라카미 야스나리라는 일본 작가? <laughs> 일본 작가 그림책인데 읽어드릴게요. 999마리 개구리 형제의 이사대소동. 봄이 왔어요. 작은 연못에 엄마 개구리가 999개의 알을 낳았어요. 1000마리가 <laughs> 아니네요. 따뜻한 어느 날 999개의 알에서 999마리의 올챙이가 태어났어요. 올챙이들은 작지만 모두 활달해서 연못 안은 시끌벅적했어요. 연못 안은, 발음이 조금 어렵네요. 연못 안은 시끌벅적했어요. 와글와글 와글와글 와글와글. 아빠 개구리와 엄마 개구리는 흐뭇하게 바라보며 말했어요. 무럭무럭 잘 자라거라. 오늘 <laughs> 인자김이 이 말이 많이 꼬이네요. 와글와글 와글와글 와글와글. 999마리의 올챙이들은 쑥쑥 자라서 멋진 개구리가 되었어요. 작은 연못은 이제 개구리 형제들로 꽉 찼어요. 우와, 너무 좁아. 허허, 숨 막혀. 야, 밀지 좀 마. 내가 민 거 아니거든. 작은 연못 안은 날마다 날마다 야단법석이었어요. 아후, 잘 자라서 좋기는 한데 그럼 어떻게 하죠? 아빠 개구리와 엄마 개구리는 한숨을 푹푹 내쉬었어요. 그래, 결정했어. 우리 다 같이 더 큰 데로 이사를 가자. 으, 헉헉, 으, 헉헉. 와, 와, 이사 간다, 이사 간다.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은 기뻐서 소리를 질렀어요. 펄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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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짝. 아유, 이거 999마리 펄짝거리면 힘이 드니까 뭐 여기까지만. 너도 나도 앞다투어서 연못 밖으로 튀어나갔죠. 쉬, 조용해. 엄마 개구리가 말했어요. 연못 밖은 아주 위험한 곳이야. 모두 한 줄로 아빠 뒤를 바짝 따라가야 돼. 알겠니?
들판에는 개구리 줄이 한참 길게 길게 이어졌어요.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이 아무리 가고 또 가도 사방은 온통 초록색 풀뿐이었어요. 개구리들은 다시 째잘째잘 떠들기 시작했죠. 새 집은 아직 멀었어요? 엄마 배고파요. 아빠 목말라요. 아, 이제 더는 못 걷겠어요. 그러자 아빠 개구리가 뒤돌아보며 말했어요. 얘들아, 얘들아, 이런 데서 쉬면 안 돼. 아주 무서운 뱀이 나타난단다. 뱀? 뱀이 뭐예요? 뱀은 몸이 무척 길고 입이 엄청 커. 혀를 날름거리며 기어와서는 개구리를 이렇게 덥석 잡아먹는 아주 무서운 동물이야. <laughs> 아빠 개구리가 <laughs> 뱀으로 변했어요. 아빠 개구리는 뱀을 떠올리자 오싹 소름이 돋았어요. 그때였어요. 영차, 영차. 개구리 형제들이 힘을 합쳐 뭔가를 끌고 왔어요. 아빠, 아빠, 길다면 이 정도예요? 영차, 영차. 쌩한데요? 못 끌고 왔을까요? <gasps> 그건 아주 아주 커다랗고 기다란 뱀이었어요. <laughs> 그게 바로 뱀이야. 아빠 개구리도 엄마 개구리도 깜짝 놀랐어요. 다행히도 뱀은 식사를 한 지 얼마 안 되었는지 배가 부른 채 단잠에 푹 빠져 있었어요. 아빠 개구리가 다급하게 말했어요. 헉, 뱀이 눈을 뜨면 큰일이야. 모두 서둘러 도망가자. 그때 굶주린 솔개 한 마리가 개구리들의 머리 위에서 하늘을 빙빙 돌고 있었어요. 불행히도 솔개는 개구리를 아주 좋아한답니다. 오호, 먹음직스러운 먹이들이 잔뜩 있군. 솔개는 잽싸게 아래로 날아와서는 덥석 날카로운 발톱으로 아빠 개구리를 낚아챘어요. 헉! 그러자 아빠 개구리의 몸이 곧장 두둥실 공중으로 떠올랐어요. 으아, 뭐 하는 거야? 야, 그만두지 못해. 내려놔, 내려놓으라고. 아빠 개구리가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며 팔다리를 버둥거렸죠. 버둥버둥 버둥버둥. 야, 날 뛰지 마. 솔개가 당황해하며 푸드덕 날아오르려는 순간, 엄마, 얘들 아빠를 놔줘! 엄마 개구리가 폴쩍 뛰어 아빠 개구리를 힘껏 붙잡았어요. 엄마 어디 가요? 얘들아 기다리고 있어. 그러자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은 엄마를 따라 차례차례 뛰어올라 줄줄이 서로를 붙잡았어요. <laughs> 와, 끄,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졌지? 솔개가 내려다보니 개구리 줄이 저 아래까지 끝도 없이 이어져 있었어요.
야호! 맛있는 먹이가 이렇게나 많이 생기다니. 솔개는 무척 기뻐하며 넓은 하늘 위로 높이 높이 날아올랐어요. 와, 진짜 높다. 와, 기분 최고다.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은 마냥 신이 났어요. 하지만 아빠 개구리와 엄마 개구리는 가슴이 조마조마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렸어요. 얘들아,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나. 손 놓으면 절대로 안 된다. 알겠니? 기우뚱 기우뚱 <laughs> 기우뚱 기우뚱. 저 멀리 산이 보였어요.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은 다시 또 조잘조잘 떠들기 시작했어요. 야, 야, 우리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배고파. 아, 목말라. 그때마다 솔개는 이쪽으로 기우뚱, 저쪽으로 기우뚱, 다시 이쪽으로 기우뚱, 다시 저쪽으로 기우뚱. 개구리들은 아슬아슬 당장이라도 떨어질 것만 같았어요. 어이, 솔개야, 나 놓치면 안 돼. 꽉 잡아. 힘내. 힘 좀 제발 내라고. 아빠 개구리는 온 힘을 <laughs> 다해 외쳤어요. <laughs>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결국 솔개는 아빠 개구리를 놔버렸어요. 아! 아빠 개구리도 엄마 개구리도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도 모두 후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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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말았어요. 퐁당 퐁당 퐁당. 999번 해야 되는데. 첨벙 첨벙 첨벙. 다행히도 개구리들이 떨어진 곳은 물속이었어요. 여기는 어디야? 어? 큰 연못 같은데? 아빠 개구리도 엄마 개구리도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도 모두 하나같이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와, 엄청 넓다. 와, 진짜 크다. 맛있는 물도 가득 있는데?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은 기뻐서 물을 박차며 팔딱팔딱 튀어 올랐어요. 여보, 여보, 여기 근사하지 않아요? 그래요. 여기라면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더 커도 문제 없겠어요. 아빠 개구리가 가족 모두를 향해 말했어요. 좋아, 오늘부터 여기가 우리 집이다. 999마리의 개구리 형제들은 오늘도 즐겁게 노래를 불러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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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아, 이 노래가 갑자기. <laughs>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도록 울어도 듣는 이 없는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 개굴 개구리 목청도 좋다. 맞나요? <laughs> 좋은 밤 되세요. 개굴 개굴 개굴. Good night. 인자김이었습니다.